3월 6일 QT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내 평생 사는 동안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평생 사는 동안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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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 소원가족 성경 읽기는 마태복음 11장을 함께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41절부터 51절 말씀입니다. 날마다 솟는 샘물 QT 책으로는 30쪽입니다. 요한복음 6장 41절부터 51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교독으로 보겠습니다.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온 자만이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 나라 이루소서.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고 새로운 생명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이 새벽에 주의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먼저 채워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성취되어 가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하루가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를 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주어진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영생의 떡을 먹는 자, 영생의 떡을 먹는 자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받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기독교는 박해를 참 많이 받았던 시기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특히 심했던 것은 로마의 국교가 기독교가 되기 전까지 로마에 의한 기독교 탄압이 매우 잔혹했습니다. 그런데 로마 사람들이 기독교를 박해하는 이유 중 하나가 기독교는 식인의 종교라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었답니다. 왜 이런 말이 나왔을까요? 기독교 역사 속에서 사람을 잡아먹는 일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말이 나왔을까요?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 예수님께서 자신을 하늘에서 온 떡이라 말씀하시고 51절에서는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라고 하신 이런 말씀들 영향이 컸습니다. 또한 성찬식의 영향도 매우 컸습니다. 떡을 나누어 주시며 너희를 위해 찢기는 내 살이다. 포도주를 따라주시며 너희를 위해 흘리는 나의 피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이런 말씀들을 들으면 모르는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매우 당혹스러울 만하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이런 말씀들과 예식들이 의미하는 것을 알고 있는 우리에게는 매우 거룩한 시간이 되겠지만 또한 매우 거룩한 신앙의 고백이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이들이 보고 듣기에는 정말 살과 피를 먹는 것처럼 느껴졌을 수도 있는 말들이고 이런 것들을 꼬투리로 잡아서 기독교를 박해하는 이유로 식인의 종교다라며 박해를 하기도 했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속에서도 예수님 주변에 있던 무리들조차 예수님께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수군거리며 당혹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더 당혹스럽게 하는 것은 그들이 예수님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었던 선지식 때문이기도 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그들은 인간 예수라는 사람에 대해 알고 있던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이죠. 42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정확히는 그들은 예수라는 사람, 인간 예수를 알고 있던 것입니다. 당신 요셉의 아들이잖아요. 당신의 부모를 우리가 분명히 아는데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황당한 소리를 하십니까? 라는 것이죠. 기독교가 고백하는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이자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인성과 신성을 온전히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지금 예수님 주변에 있던 무리들의 문제점이라면 그들은 인간 예수, 예수님의 인성만을 알고 있었던 것이고 그런 선지식이 고정관념이 되어 오히려 예수님께 나아가는 데는 방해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들의 고정관념이 되어버린 선지식으로 인해 예수라는 사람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로 연결되지 않았던 것이죠. 구약의 예언이 신약의 증언들로 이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가장 귀한 진리의 말씀들을 주시는데도 그 무리들은 그저 굶주림을 해결하는 것에만 이목이 집중되어 있던 것이죠. 며칠 전 말씀을 나누었듯이 그 무리들이 예수님을 자기들의 임금으로 삼고자 했던 것도 역시 잘못된 메시아상, 메시아에 대한 잘못된 선 이해로 빚어진 것이라 생각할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엄밀히 말하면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는 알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을 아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는 조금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아는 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럼 누가 예수님을 알 수 있을까요? 44절을 보시면 아주 중요한 구원의 단서 조항을 볼 수 있고 구원의 주체가 누구이신지가 매우 명확해집니다. 44절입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아멘. 구원의 주체는 너무나도 명확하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자만이 예수님께 나올 수 있고 예수님께 나온 그가 마지막에 다시 살아난다. 아멘. 어제 말씀을 나누었듯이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에게 영생이 허락된 것이고 생명의 부활이 예비된 것입니다. 구원의 발원지가 인간의 구원에 대한 갈망에서 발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구원이 발원되었다라는 것을 나눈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는 그 구원의 주체가 매우 명확합니다. 인류의 구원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이끌어 가시는 구원의 주체이시다. 하나님의 의지로 시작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 할렐루야. 아주 중요한 교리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진리가 사람들의 이성적 사고를 자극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들었을 때 그러면 인간은, 우리의 신앙생활은 뭐지? 라는 질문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에 어긋나는 여러 가지 교리들을 만든 이단 집단들이 많이 생겨난 것도 사실입니다. 최근 익숙한 이단 집단들을 예로 들자면 구원파, 권신찬 목사에 의해서 시작돼서 유병언파, 이요한파, 박옥수파로 갈라진 구원파인데 기독교 복음 침례회, 생명의 말씀 선교회, 기쁜 소식 선교회가 다 그 구원파입니다. 그들의 주요 교리가 무엇이냐면 죄사함을 깨달아 세례를 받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것입니다. 회개와 믿음보다 깨달음을 더 주장하는 거죠. 십자가 구원 사건을 믿고 진정한 회개를 통한 새로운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이건 우리의 교리입니다. 이런 게 아니라 그들이 주장하는 것은 그저 인간의 깨달음에 집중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의 깨달음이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으니 결국 구원의 주체가 깨달은 개인에게 있는 것입니다. 또한 코로나19 바이러스 전파에 아주 큰 영향을 주어서 사회적으로 크게 이슈가 되고 있는 신천지의 주요 교리 중 하나가 14만 4천 명 아니겠습니까? 14만 4천 명 안에 들어야 된다라는 것을 굉장히 주장했고 또 수많은 이단들이 그런 주장을 많이 했죠. 그런데 신천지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무엇이냐면 14만 4천 명이 넘었습니다. 14만 4천 명이 넘어서면서 그들이 예전에 가지고 있었던 14만 4천 명이 되면은 마지막 새하늘 새 땅이 와서 인류 구원이 일어나고 자기들은 왕의 권세를 가지고 땅을 다스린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14만 4천 명이 넘었습니다. 그러면서 교리가 어떻게 살짝 수정이 되었냐면 14만 4천 명이 넘었지만 구역장, 우리 이야기로 생각하면 흔히 구역장 정도 되는 리더급의 사람들 14만 4천 명으로 수정이 되었죠. 그리고 지금은 20에서 30만 명 정도로 추정되고 있는데 요즘은 시험을 봐서 통과해야지 됩니다. 시험을 봐서 14만 4천 명 안에 들어야 되는 거죠. 14만 4천 1등만 돼도 떨어지는 겁니다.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결국 사람의 노력과 경쟁으로 들어가는 구도를 만들었죠. 이것이 조직을 운영하는 데는 매우 효과적일 수 있다라는 생각은 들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기에 전혀 가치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대부분의 이단은 사람의 노력 혹은 깨달음 등이 구원에 매우 중요한 요인이라고 주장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신도들이 두려워서라도 더 노력하게 되고 교주의 가르침을 어떻게든 깨달으려고 집착하고 그 안에 들지 못할까 두려움에 더 열성을 내게 되는 것이죠. 말씀드렸듯이 14만 4천 명이 돼야 되는데 14만 4천 1등이 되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못 들어가니까요. 바로 앞에서. 그런 두려움들이 그들을 더 열심을 내게 만드는 거죠. 이런 것들은 극도의 공포 분위기를 만들어 통치하는 데에는 매우 편리한 수단이겠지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방법도 아니거니와 성경이 말하는 구원과는 거리가 아주 먼 이야기들입니다. 성경은 구원에 대한 의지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하나님의 뜻이고 구원을 위한 준비인 십자가 사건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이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 역시 하나님께서 이끄실 때 가능한 모든 구원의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영생의 떡을 먹는 자는 어떠한 인간적인 노력이나 깨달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함을 통해 예수님을 믿는 자입니다. 인간의 노력에 의해서 예수님이 믿어지고 깨닫게 된다기보다는 하나님의 인도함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믿어지고 깨달아지게 된다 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올바르다라고 생각합니다. 믿어지는 것이죠. 깨달아지는 것이죠. 많은 이단들은 교주가 중심이 되어 예를 들면 안상홍 씨를 믿어야만 합니다 라고 말하다가 안상홍 씨가 죽으니까 부인인 장길자 씨가 어머니 하나님입니다. 어머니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라고 말하고 정명석 교주를 믿어야 합니다 라고 말하고 이만희 씨는 영생불사하는 보혜사임을 믿어야 합니다 라고 말하지만 진정 믿음 안에 있는 자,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고 있는 자들에게는 오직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심이 믿어지는 거죠. 억지로 믿는 게 아니라 믿어지는 겁니다. 예수님만이 진정한 생명의 떡, 영생의 떡이라는 것이 믿어지는 것이죠.
성경 이외의 어떤 책을 공부해서 그 교주를 믿어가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구원자, 유일한 구원자이심이 자연스럽게 믿어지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라는 고린도전서 12장 말씀처럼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있을 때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고 다른 어떤 사람이 들어올 수가 없는 것이죠. 결국 오직 예수님만이 유일한, 유일한 구원자라는 것을 믿는 사람이 영생의 떡을 먹는 자임을 믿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혼란스러우실 수 있는 시기이지만 믿음의 내용을 분명히 함으로 여러분의 믿음만은 흔들리지 않고 더욱 강건하여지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이 사회적으로나 종교적으로 참으로 혼란스러운 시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러 미혹을 받고 두려움 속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무엇을 믿는지 더욱 분명히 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그 말씀이 가르키고 있는 오직 예수님만을 구원자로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여러모로 혼란스러운 이 시기에 우리의 믿음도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함께 큐티를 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하나님의 크신 팔로 잡으시고 인도하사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게 하시고 주님의 주시는 기쁨으로 주님의 주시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기도하실 때는 청주 지역에 확진자가 2명이 증가했는데 예배를 드리기는 어려운 이 시기를 잘 극복하고 오히려 개인 큐티를 통해 각 성도가 영적으로 더욱 강건해져가는 시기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소원교회가 만남 있는 예배를 드리며 간증 있는 성도가 되어 지상명령을 성취하는 제자 공동체가 되기까지 더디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걸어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원가족 교육은 전지훈 형제의 기초양육반 교육이 오전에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